조금 설레었어요. 흥분됐어요. 왜요? 와, 이거를 전달할 때 여러분들은 얼마나 좋아하실까, 그리고 얼마나 이걸 받으면서 어, 어떤 감사함을 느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스피치 준비할 때는요, 외부 강의 나갈 때는요, 막 흥분돼요. 기대가 돼요. 와, 내가 이런 것들을, 좋은 것들을 전달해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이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하거든요. 자, how to say, 어떻게 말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앞에 나와서 말을 하다 보면 긴장하게 되면요, 여유가 없어지고요. 여유가 없어, 없, 없다 보면요, 막 버벅대게 돼요. 자기 스스로 호흡 조절이 안 돼요. 제가 을지대학병원 여기서 강의를 한번 했는데 대강당에 막 닥터들이 다 모인 거예요. 얼마나 긴장했겠어요. 입천장이 타들어가더라고요. 말은 빨라지고 발음이 안 돼요. 입천장이 타들어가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뜸을 들여야 돼요. 그러면 입에서 침이 고이거든요. 그래서 자기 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피치 하실 때 자기 호흡. 제가 이래봬도요, 수영을 십삼 년 한 사람입니다. 에스포 코아에서부터 수영장부터 시작을 해서, 어, 제가 접영까지 잘하거든요. 제가 주특기가 butterfly입니다. 네, 왜냐면 허리 힘이 있어가지고 butterfly, 어깨 힘하고 있어서 butterfly형을 제가 최고 좋아하거든요. 최고 안 되는 게 배영입니다. 뒤로 자빠지는 거. 왜 자꾸 코로 물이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배영은 자신이 없어요. 여성들이 가장 잘하는 게 배영이에요. 그리고 남성들이 좋아하는 게 butterfly형입니다. 접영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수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물에 풍덩 들어가면요, 한 시간 동안 나오지 않고 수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숨 차지 않게 자기 호흡 조절을 하는 거예요. 물속에서. 전 거기까지 된 사람입니다. 물속에 들어가면 한 시간 후에 나오고 싶다. 그러면 한 시간 후에 나올 수 있어요. 물론 스피드 있게는 못하죠. 그냥 물속에서 쉬면서 가면서 뒤로 자빠지면서 어, 자유형하면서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어요. 왜요? 호흡 조절이 되니까. 그래서 스피치든 수영이든 인생이든 자기 호흡 조절이 돼야 돼요. 자기 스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은 그걸 하시잖아요. 근데 그 스페이스를 유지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거거든요. 호흡 조절, 자기의 호흡 조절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 스페이스를 낼 수 있고 자기 페이스를 찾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스피치도 또한 그러합니다. 너무 긴장하면요, 막 서둘르다 보면요, 막 입천장에 타들어가고요, 호흡이 막 가빠지고요, 그때부터는 보이는 게 없어요. 내가 어떻게 말을 하고 내려왔는지 몰라요. 당황해가지고요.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하려고 하면 호흡 조절이 되는데, 그 호흡 조절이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포즈입니다. P A U S E, pause. 끊어라. 저는 숨, 쉼을, 예, 포즈라고 하거든요. 쉼.
Pause, 쉼. 근데 저는 쉼을 더 나가서 뜸 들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뜸 들여라. 오늘 그래서 연습문 드린 거예요. 말을 끊는데 뜸을 들여라. 네. 저는 돌솥밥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런데 돌솥밥이 오자마자 돌솥밥 뚜껑을 열면 김이 나가버려서 서른밥을 먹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이 서빙하는 어, 여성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 분 후에 조금 있다가 뚜껑 열으세요 그렇다고요. 뜸 들인 다음에 뚜껑 열으세요 그렇다고요. 뜸을 들이려면 네, 시간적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Pause, 끊어줘라. Pause. 네. 오늘 그걸 연습할 겁니다. 포즈는 어, 뜸을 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적당히 뜸을 들여야 됩니다. 네, 밭에다가 씨앗을 뿌렸는데 뿌리고 나서 바로 뭐 줄기가 맺고 새싹이 트길 바라면 안 되죠. 기다려야 되죠. 뜸을 들여야 되죠. 밥이든 뭐든 간에 뜸을 들여야 됩니다. 이 세상의 원리는 바로 뜸을 들이는 겁니다. 자연의 원리인 것입니다. 뜸을 들여야 뭔가 성과를 낼 수 있고 숙성된 것을 얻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포즈입니다. 근데 제가 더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포즈보다. 뭐냐면 따라서 합니다. 스페이스, 여지, 여백, 여유, 여유, 여유.
스페이스.
네. 포즈를 넘어서 스페이스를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여유. 이것은 어떻게 오나요? 서둘지 않고 천천히 예, 하면 스페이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서둘지 않고 천천히. 자, 스페이스 하면 서둘지, 서둘지 않고 천천히 하시겠습니다. 스페이스.
스페이스.
아니, 서둘지 않고 천천히. 스페이스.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포즈 하면 뜸 들여라 하시겠습니다. 포즈.
뜸들여라.
네, 쉬는, 쉼을 넘어서 뜸을 들여라. 그리고 서둘지 않고 천천히 하셔라. 이게 스페이스와 하고 포즈의 힘입니다. 그러면 뭐가 일어나는 줄 아세요? 상대하고 호흡 조절이 됩니다. 상대의 호흡을 맞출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뭐가 되나요? 청중, 군중이 되죠. 군중과 호흡하는 방법은 포즈입니다. 어, 저는 정말 주례를 많이 봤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어, 신랑이 윤준호 어, 라이온스 총재, 서른, 마흔일곱 나이에 최연소로 총재한 친구가 있습니다. 여기 박화영 총재님도 국위하신 분인데요. 어, 주례를 봤는데 제가 주례 볼 때 포즈를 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조용해요. 네. 먹힌 말을 하려면, 사람들을 쫙 끌어들이려면 포즈를 쓰시면 됩니다. 포즈란 어떻게 말을 하는 거예요? 워싱턴의 대통령은 영씨, 우리의 땅을 사고 싶다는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누가요? 워싱턴 대통령이요.
우리나라로요?
네.
얼른 사가야지 그러면.
<laughs> 맞장구 잘 쳐주시네요.
빨리 사가시라고 해야지.
네, 여러분, 끊으면 사람을 쫙 이렇게 흡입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청중을 쫙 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따라서 합니다. 포즈를 주면 템포가 나온다. 시작.
포즈를 주면 템포가 나온다.
주면 템포가 나온다.
끊었더니 템포가 나와요. 리듬. 리듬. 제가 현승호 대표님을 모시고 내일 떼제베일 가는데, 에, 골프는 잘 못하지만 어, 마지막에 점검사항이 리듬감이라고 합니다. 네. 짬, 뽕 하면서 자기 박자가 있잖아요. 뭐 쳐야 된다고 합니다. 네. 하나, 둘 하면서 샷 해야 된다고 합니다. 리듬감이잖아요. 네. 스포츠에도 리듬감이 필요하고 스피치에도 리듬감이 필요하고요. 인생에도 리듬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리듬감을 갖고 계십니까? 네. 그래서 이 템포는 뭘 만들어주나요? 어, 옛날에 어, 신바람이라고 더블유 이론이라고 기억하십니까? 더블유 이론, 더블유 이론, 신바람. 네. 배짱이 맞으면 신바람이 일어난다고 하죠. 흥문화, 한국인의 특징, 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템포를 주면 흥이 저절로 일어납니다. 신바람이 납니다. 네. 그래서 스피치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는 네, 포즈와 템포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따라합니다. 포즈로 힘을 빼고 템포로 흥을 만든다. 시작. 포즈로 힘을 빼고 템포로 힘을 만든다.
포즈로 힘을 빼고 템포로 흥을 만든다.
그러면 여러분 삶이 더 윤택해지고 더 아름답고 더 어, 멋진 인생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 오늘 포즈와 템포를 실습을 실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